나이는 들어가는데 이뤄놓은 것은 없고 미래가 막막해지고 어떨 때는 스스로가 초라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변의 나이 들수록 인생이 술술 잘 풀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나랑 저 사람이 뭐가 다르길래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오늘은 나이 들수록 인생이 술술 잘 풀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야흐로 지금 현대사회는 백 세 시대입니다. 인류 역사상 전대미문의 백 세 시대를 맞아 우리는 설레고 기쁘기보다는 불안하고 허둥대기 바쁘죠. 오십 세를 예전에는 지천명이라 하여 하늘의 뜻을 알아 순응한다는 뜻이죠. 허나 지금의 현실과는 맞지 않는 말이죠. 지금은 생애 주기 자체가 길어진 백 세 시대입니다. 결혼도 늦고 은퇴도 늦고 사망도 늦어지니 생활도 달라져야 하고 나이에 걸맞는 가치관과 태도 또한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불과 일이십 년 전에는 육십 세 환갑잔치나 칠순잔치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눈 씻고 찾아봐도 주변에서 보기 힘듭니다. 현재의 백 세 시대의 오십 세, 육십 세는 이제 지는 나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오십 이후는 새로운 인생 이막을 여는 시기라고 정의해야 합니다. 칠십 대, 팔십 대 이후가 이젠 노후입니다. 이렇게 시대가 변하고 바뀌었으니 변한 시대에 맞춰 우리도 발맞추어 앞으로 나아가야겠지요. 주변의 나이 들수록 인생이 술술 잘 풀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알아보고 우리 또한 길어진 생애 주기에 맞춰 나머지 인생 이막 노후를 잘 가꾸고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공통점 그 첫 번째는 작은 행복도 큰 행운이라 여기는 긍정 마인드입니다. 그들의 이런 마인드는 마치 작은 공원의 벤치에서 햇빛을 즐기는 사람처럼 작은 것에서도 큰 행복을 찾아냅니다. 그들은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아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었을 때 들어오는 상쾌한 바람, 커피 한 잔의 향기, 날아가는 작은 새에서조차 행복을 느낍니다. 이런 것들은 단지 일상의 일부일 뿐이지만 우리들에게는 큰 행운이자 행복입니다. 또한 그들은 생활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서도 행복을 찾습니다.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들의 웃음, 점심시간에 같이 식사를 하는 친구들의 이야기, 집에 오는 길에 만나는 이웃들의 인사. 이 모든 사람들과의 만남이 그들에게는 소중한 행운이며 그것이 그들의 하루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연에서도 행복을 찾습니다. 푸른 하늘, 빛나는 별, 향긋한 꽃, 새소리 등 자연의 모든 것들이 그들에게는 큰 행운이며 그것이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렇게 그들은 일상 속에서 사람들에서 그리고 자연에서 행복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큰 행운으로 여기며 삶을 즐깁니다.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찾아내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부터는 작은 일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오십 대 이후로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특징은 고마워할 줄 알고 사과할 줄도 안다입니다. 이것은 마치 모든 계절을 아름답게 즐기는 사람처럼 각각의 상황에 따라 적절한 반응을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 그들은 고마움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누군가에게 받은 도움이나 친절에 대해 언제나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이는 마치 봄의 따뜻한 햇빛을 즐기는 것처럼 그들의 마음속에 따뜻함을 불어넣어줍니다. 그리고 그들은 사과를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이 잘못했을 때는 적절하게 사과하며 그럴 때마다 자신을 성장시키는 계기로 삼습니다. 잘못했을 때나 실수했을 때 변명하거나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이는 마치 가을의 시원한 바람을 즐기는 것처럼 그들의 마음속에 상쾌함을 선사합니다. 물론 그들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가끔은 실수를 하거나 다른 사람을 상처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그들은 사과의 말로 상황을 바로잡으려 노력합니다. 이는 마치 겨울의 추위를 견디며 봄을 기다리는 것처럼 그들은 어려운 상황도 견디며 자신을 발전시켜 나갑니다. 이렇게 그들은 고마워할 줄 알고 사과할 줄도 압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이 사람들과 어울리며 삶을 즐기는 비결입니다. 그럼 오늘부터는 감사하고 사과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십 대 이후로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은 건설적인 반성을 통해 발전하며 마냥 과거를 회한하며 시간을 허비하지 않는다입니다. 그들의 이런 모습은 마치 건축가가 자신의 작업을 반성하고 개선하여 더 나은 건물을 설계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들은 과거의 실수를 회한하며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으며 그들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들은 실수가 무언가 잘못됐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그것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를 고민합니다. 이것은 마치 건축가가 건물의 설계 도면을 보면서 이 부분은 왜 잘못됐을까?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이런 과정을 통해 자신의 실수를 개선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또한 그들은 과거에 좋았던 순간들에 대해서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그들은 과거의 성공 경험을 단순히 추억으로 남기지 않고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와 그것을 통해 얻은 교훈을 현재와 미래에 적용합니다. 이렇게 그들은 건설적인 반성을 통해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킵니다.
그들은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건설적인 반성을 통해 자신을 개선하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부터는 자신의 실수를 반성하고 그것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십 대 이후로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네 번째 특징은 나만 힘들다는 착각을 하지 않는다입니다. 이들의 이런 모습은 마치 우리 모두가 같은 바다에서 항해하고 있는 선원들과 비슷합니다. 그들은 자신만이 힘들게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삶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으며 그러한 상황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나아갑니다. 이는 마치 바다에서 항해하는 선장이 폭풍우를 만났을 때 불평하는 대신 자신의 배를 안전하게 이끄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어려움이 올 때마다 그것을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겪는 공통의 문제로 인식합니다. 이런 생각은 그들에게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힘을 줍니다. 또한 이것은 그들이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그들도 때때로 힘들고 힘든 시간을 겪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그들은 나만 힘들다는 생각을 버리고 이것은 일시적인 어려움일 뿐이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찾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나만 힘들다는 착각을 하지 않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나만 힘들다는 생각을 버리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부터는 이것은 일시적인 어려움일 뿐이라는 생각을 갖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십 대 이후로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다섯 번째 특징은 남을 바꾸려 하지 않고 내 스스로 먼저 바뀌려 노력한다입니다. 이들의 이런 모습은 마치 자신의 정원을 가꾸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을 바꾸려는 시도보다는 자신을 먼저 바꾸려는 노력을 합니다. 이것은 마치 자신의 정원에 있는 나무나 꽃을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타인의 정원을 바꾸려 하지 않고 자신의 정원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데 집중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이나 태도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합니다. 다른 사람이 그들에게 비판적인 의견을 제시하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반성하며 성장의 기회로 삼습니다. 또한 그들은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행동에 대해 비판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든 사람이 자신만의 고유한 경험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며 그것을 존중합니다. 이렇게 그들은 남을 바꾸려 하지 않고 스스로가 먼저 바뀌려는 노력을 합니다. 이는 그들이 삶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통찰을 얻는 데 도움이 되며 그것이 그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남을 바꾸려는 생각을 버리고 스스로를 먼저 바꾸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부터는 내가 먼저 바뀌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십 대 이후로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여섯 번째 공통점은 나 자신을 위해 부정적인 말보다는 좋은 말을 사용한다입니다. 이들의 이런 모습은 마치 셰프가 요리를 만들 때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부정적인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비난하거나 부정적인 말로 자신을 평가하는 대신 자신에게 칭찬의 말을 건네며 자신감을 끌어올립니다. 이는 마치 셰프가 요리를 만들 때 신선하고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좋은 재료를 사용하면 요리의 맛이 향상되고 그와 마찬가지로 좋은 말을 사용하면 그들의 자신감이 향상됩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좋은 말을 사용함으로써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들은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충분하다. 나는 값진 사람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사용하며 이런 말들은 그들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또한 그들은 이런 긍정적인 말을 자주 사용함으로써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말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큰 영향을 주며 그것이 우리의 행동과 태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렇게 그들은 자신에게 좋은 말을 사용하며 그것이 그들의 삶을 더욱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자신에게 좋은 말을 사용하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부터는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충분하다, 나는 값진 사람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자신에게 건네보세요. 다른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하는 것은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관계 개선. 칭찬이나 격려의 말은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높입니다. 이는 개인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직장이나 학교 등의 다양한 상황에서도 도움이 됩니다. 자신감 향상. 좋은 말은 받는 사람의 자신감을 향상시키고 그들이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더욱 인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그들이 더욱 적극적이고 창의적으로 행동하는 데 기여합니다. 긍정적인 분위기 조성. 좋은 말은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며 이는 모든 사람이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합니다. 건강한 커뮤니케이션. 좋은 말은 사람들이 서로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갈등을 건강하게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가 다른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를 더욱 존중하고 이해하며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십 대 이후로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공통점 일곱 번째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지하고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입니다. 이들의 이런 모습은 마치 좋은 과학자가 자신의 실험 결과를 검증하고 새로운 발견을 위해 계속해서 배우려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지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 한계를 넘어서려는 노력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과학자가 자신의 실험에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파악하고 그것을 보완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또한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이 항상 옳다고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데 열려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마치 과학자가 자신의 실험 결과가 항상 옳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 결과를 계속해서 검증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지하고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자신의 삶을 더욱 발전시킵니다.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자신의 부족함을 인지하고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부터는 나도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자신의 생각과 의견에 대해 계속해서 반성하고 검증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십 대 이후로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특징 아홉 번째는 눈앞의 성과보다는 과정과 경험을 중요시 여긴다입니다. 이들의 이런 모습은 마치 여행객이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보다는 여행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들은 성과를 중요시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성공이나 실패를 최종 목표로 두지 않고 그 대신 일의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배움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마치 여행객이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 여행하는 것이 아니라 여행 과정 자체에서 얻는 경험과 즐거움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이런 방식으로 일을 처리함으로써 일의 결과에 대한 부담감을 줄이고 대신 일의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배움을 더욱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과정을 중요시하면서 그들은 자신의 일에 대한 열정과 흥미를 유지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눈앞의 성과보다는 과정과 경험을 중요시 여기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부터는 성과보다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자신의 일에 대한 경험과 배움을 더욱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십 대 이후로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마지막 열 번째 특징은 상대방의 어려움을 진정으로 공감하고 배려할 줄 안다입니다. 이들의 이런 모습은 마치 좋은 친구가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위로하고 돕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어려움을 진정으로 공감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마치 좋은 친구가 어려움에 처한 친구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 친구를 위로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또한 상대방을 배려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상대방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상대방의 편을 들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마치 좋은 친구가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돕고 그 친구를 위해 노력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상대방의 어려움을 진정으로 공감하고 배려함으로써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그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상대방의 어려움을 진정으로 공감하고 배려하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부터는 상대방의 어려움을 진정으로 공감하고 그들을 배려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오십 대 이후에도 인생이 잘 안 풀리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고정적 사고방식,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기 힘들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종종 인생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들은 과거의 방식에 얽매여 현재와 미래의 가능성을 제한하곤 합니다. 부정적인 태도. 항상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즐기기 어렵습니다. 그들은 종종 문제를 찾아내는 데 집중하며 이로 인해 행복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인 태도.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고 항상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믿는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종종 혼자서 문제를 해결하려 하며 그로 인해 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립니다. 건강을 무시하는 태도. 건강을 무시하고 휴식 없이 일만 하려는 사람들도 인생이 잘 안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은 우리 삶의 기초이며 이를 무시하면 결국 다른 부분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목표 없는 삶. 자신의 삶에 대한 명확한 목표가 없는 사람들은 종종 방향을 잃고 헤매게 됩니다. 목표가 없다면 그들은 결정을 내리거나 행동을 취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을 가진 사람들이라도 자신의 태도나 사고방식을 바꾸는 데 노력하면 인생이 잘 풀릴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오십 대 이후라도 변화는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지금까지 오십 대 이후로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울러 오십 대 이후로 가지면 안 되는 태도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특징들을 정리해보면 그들은 일상생활에서의 소소한 성장과 성실함, 과정과 경험의 중요성, 다른 사람의 어려움에 대한 진정한 공감과 배려, 삶과 사람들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 마치 헤어스타일이 바뀌면서 자신감이 생기는 사람처럼 그들도 자신의 삶을 바꾸는데 필요한 각종 능력과 태도를 가지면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삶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계속하며 그 과정에서 자신들이 늘어나는 것을 즐깁니다. 그들은 매일 조금씩 성장하고 성실함이 진짜 무기다. 과정과 경험을 중요시하자. 상대방의 어려움에 진정으로 공감하고 배려하자. 삶과 사람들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은 마치 잘 짜여진 드라마처럼 어떤 어려움이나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응하며 자신의 삶을 스스로 주도하고 삶의 품격을 향상시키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들처럼 삶의 주인공이 되어 자신의 삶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을 즐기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부터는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다. 나는 내 삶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삶의 품격을 향상시키는 것을 즐긴다는 생각을 가지고 새로운 백 세 시대의 인생 제이막을 멋지게 꾸미시길 바라겠습니다.